부동산 꿀팁의 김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성주군 선남면 용신리에 있는 가격 파괴 일반 목조 전원주택 하나 소개하려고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아따, 꽃이 하얗게 흐드러지게 피네. 직진을 하면은 외관 읍내가 나옵니다. 가다가 저는 좌측으로 빠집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대구 접근성 좋은 위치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대구 성서 출퇴근 가능하겠습니다. 이 마을에 도착했는데요.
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
이 마을 중심부에 있는 전원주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저기 보이네. 2층 목조 전원주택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주의해야 되는 저기 보이네. 지대 높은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이네요. 석축 공사도 쌓아놓고. 자, 여기 예쁜 전원주택이 보이잖아요. 좌회전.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요 도로가 좀 좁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전원주택까지 차 몰고 들어왔습니다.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장 방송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본 주택까지 차 몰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석축공사를 높게 쌓아서 건축을 하였습니다. 지대의 높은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오폐수 직관 현재 들어와 있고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메탈 사이딩으로 외부 마감 처리했네요. 대지는 전체적으로 콘크리트 포장을 했습니다. 텃밭이 없네. 이쪽에 텃밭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죠? 이곳은 경북 성주군 선남면 용신리입니다. 총 대지 면적은 171평이고요. 그리고 주택 면적은 33평인데요. 1층이 23평, 2층이 10평입니다. 그리고 사용승인 일자는 2017년도 6월 23일 날 사용승인을 얻었습니다. 일반 목구조의 지붕은 징크 판넬이고 외부는 메탈 사이딩으로 외부 마감 처리했습니다. 일반 목구조입니다. 건축비가 많이 들어간 목구조의 주택입니다. 본 주택은 5시에서 6시 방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남향주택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2층 전원주택. 이 동네 땅값이 비싸기 때문에 오늘 주택은 가격 파괴된 가격으로 올려놓습니다. 작은 장독대 공간. 이 공간도 쓰임새는 있겠는데 청소 필요합니다. 청소 필요하다. 이거는 보일러실 겸 창고 공간입니다. 여기 좀 어수선하네. 여기가 본주택은 기름 난방이네. 기름 난방이고 보일러실 겸 세탁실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뒤편에 수도 공간이 있고요. 수도 공간.
주택 외부 다 훑어보았고요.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현관입니다. 전원주택 현관에 들어왔습니다. 우측편에 키 큰 신발장, 3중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들어와서 바로 좌측편에 여기가 안방이네요. 좌측편에 안방, 그 다음에 거실 화장실입니다. 손님 화장실, 또 작은 방입니다. 현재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방이 두 개네. 여기가 안방입니다. 또 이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여기가 넓은 거실입니다. 넓은 거실. 기역자형의 주방입니다. 화이트 턴이네요. 상부장, 하부장. 3구짜리 인덕션입니다. 한샘이네, 한샘. 한샘 후드. 다용도 창고 한 군데 있고요. 뒤편에 보일러실 겸 넓은 창고 공간입니다. 보일러실 겸 넓은 창고 공간, 기름 난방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주택은 거실을 봤고요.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이걸 왜 쳐놨대? 답답하고로. 우풍이 있어서 그러나? 자, 2층 계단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2층입니다. 드레스룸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져 있고요. 넓은 방입니다. 2층에 넓은 방이고 2층에 화장실입니다. 2층 화장실. 여기는 2층 베란다겠지? 2층 베란다 공간입니다. 색깔 좀 칠해야 되겠네.
전체적으로 손댈 게 좀 많다. 신축은 신축이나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좋아 보이진 않는데요. 수리비가 조금 들어가겠네요. 외부에 나가서 방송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외부 내부 다 훑어보았습니다. 본 주택부지 조성하는데 돈은 많이 들어갔겠습니다. 석축공사 부지 조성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갔겠고요. 주택은 누가 지은지는 몰라도 잘 지은 집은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일반 목구조입니다. 돈은 돈대로 들어가고 뽀대는 덜 나는 그런 집인데요. 가격 파괴해가지고 팍 내려가지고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뒷돈 들어갈 것 좀 있습니다. 외부는 컨디션이 좋은데요. 내부는 컨디션이 썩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뒷돈이 좀 들어가겠습니다. 저 위에 데크, 베란다 공간 색깔도 좀 칠해야 되고 탁자 저는 거는 내삐리 뿌고 주말 세컨하우스로 활용하시다 보니까 관리가 좀 소홀한 것 같아요. 일반 목구조의 외부는 메탈 사이딩 구조입니다. 지붕은 징크 판넬 구조고 뒷돈 들어갈 것 좀 있는 관계로 대폭 하향해서 올려놓도록 하고요. 차 몰고 들어올 때 요 마당에 요 바위 있죠, 바위. 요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덜크덩 거렸습니다. 외부는 상태 좋다. 내부가 문제지. 인터넷하고 CCTV 연결 가능하겠습니다. 본주택에서 생활 편의시설 선남면 소재지 12분, 성주 읍내 20분, 중부 내륙간 남성주 IC 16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대구 성서 25분, 대구 출퇴근 가능하겠습니다. 대구 시내는 50분 정도 소요되겠고요. 부산 시내 2시간 20분, 서울 시내 3시간 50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차를 몰고 쏙 돌아와가지고 후진해가 나가야 되니까 이 부분에다가 바짝 붙여가지고 텃밭 공간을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텃밭 공간이 없습니다. 잘 짜임새 있게 꾸미면은 텃밭도 충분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 주택을 사가지고 뭘 하면 좋겠노? 노부부 귀촌주택 그리고 주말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립니다. 산을 끼고 있었어요. 아카시아 향기가 그윽합니다.
본주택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010-8835-0474로 문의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땅, 토지, 농지, 전원주택, 촌집, 임야 매물을 찾아서 여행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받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차 몰고 슉 이렇게 들어오면 됩니다. 저 앞에 돌방구 조심하셔야 됩니다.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